11월 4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전용 59 타입은 12억에서 20억, 전용 84 타입은 16억에서 27억, 전용 97 타입은 22억에서 32억, 전용 111 타입은 30억에서 45억, 전용 136 타입은 37억에서 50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 청담 르엘은 2025년 11월 입주 예정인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총 1261세대 규모의 고급 주거 단지입니다. 최고 35층, 9개 동으로 구성되어 고급스러운 스카이라인을 자랑하며 단지 외관부터 내부 커뮤니티까지 프리미엄 요소를 갖췄습니다. 세대 구성은 전용 59 타입부터 전용 151 타입까지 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다양한 수요를 만족시킵니다. 특히 한강 조망이 가능한 세대가 약 70%로 강남에서도 보기 드문 희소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단지 내에는 실내 수영장, 골프클럽, 북카페, 필라테스룸 등 총 2,800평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되며 실내에서 운동과 취미, 휴식을 모두 누릴 수 있는 환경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입니다. 청담 르엘은 7호선 청담역 바로 앞 초역세권으로 도보 5분 이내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올림픽대로, 동부간선도로, 영동대로가 인접해 차량 이동도 편리하며 GTX-A 삼성역, 위례신사선 청담역 등 미래교통 호재도 풍부합니다. 다음은 교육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5분 거리에는 봉은초, 봉은중이 있어 자녀들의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경기고, 영동고 등 강남의 명문고와 대치동 학원가가 인접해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갖춘 지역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코엑스, 현대백화점, 청담 명품거리 등이 인접해 쇼핑, 외식, 문화생활을 모두 가까이서 누릴 수 있습니다. 강남구청, 병원, 주민센터 등 주요 시설도 가까이 있어 생활의 중심이 되는 입지입니다. 주변 자연환경도 뛰어납니다. 한강변의 위치의 조망은 물론 청담 근린공원, 해맞이공원, 봉은사 등이 인근에 위치해 쾌적하고 여유로운 일상을 제공합니다. 청담동 내에서도 드문 신축 대단지이자 한강변 입지로서 미래가치와 실거주 만족도 모두 높은 프리미엄 단지. 청담 르엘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매물 문의는 상단 연락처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